당신의 심장을 요동치게 할 SK네트웍스의 꽉 찬 혜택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널 위해 준비해 쓱. 가을 낙엽이 흐드러진 도심 속 자연에서 50인조 오케스트라가 선사하는 아름다운 선율을 감상하지 않으시렵니까? 워커힐이 자랑하는 숲속 야외 피크닉 공간 포레스트 파크에서 오는 15일과 22일 아름다운 멜로디의 애니메이션 OST를 밀레니엄 심포니 오케스트라의 빼어난 연주로 감상할 수 있는 파크 콘서트가 개최되는데요. 워커힐이 이를 기념해 공연 관람은 물론 그랜드 딜럭스룸과 비스타 딜럭스룸 숙박이 포함된 특별한 패키지를 선보입니다. 워커힐의 숲속 음악회와 Autumn Music Festa 패키지로 환상적인 가을 낭만을 만끽하세요. SK렌터카 다이렉트가 그야말로 역대급 혜택으로 무장한 즉시 배송 전기차 기획전을 마련했습니다. 국가대표 인기 전기차 아이오닉 5와 아이오닉 6, EV6를 비롯해 화제의 전기차 폴스타2를 대상으로 월 렌탈료 인하 및 추가 할인 혜택까지 듬뿍 담았다는데요. 계약 고객 전원에게는 전국 최다 충전 제휴로 필요할 때마다 언제 어디서나 충전이 가능한 100만 원 상당의 EV링크 충전 카드도 지원된다고 하니 이번 기회 놓치지 말고 꽉 잡으세요. 그리고 SK렌터카 다이렉트의 테슬라 모델 Y RWD가 즉시 배송 차량으로 새롭게 입고되었다는 소식도 함께 전해드립니다. 오는 10월 17일 SK매직이 야심차게 준비한 올클린 디아트 공기청정기가 출시됩니다. 성능은 기본, 마치 예술작품같이 뛰어난 디자인이 포인트인 제품인데요. SK매직이 출시를 기념해 올해 연말까지 15% 할인 론칭 프로모션을 마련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16일까지 렌탈료 25%를 할인하는 사전 예약 프로모션도 진행된다고 하니 이번 기회에 올클린 디아트 공기청정기로 공간의 품격까지 높여보세요. SK매직의 공식 온라인몰 SK매직몰에서는 클릭 몇 번만으로 직접 렌탈을 신청하는 다이렉트 렌탈의 렌탈료 3개월 무료 이벤트를 만날 수 있고요. SK매직의 전 제품 대상 렌탈 고객에게 푸짐한 경품을 드리는 10월 매직데이 경품 찬스가 이어집니다. 타사 정수기 제품을 보상 판매하면 렌탈료 15% 할인과 렌탈료 3개월 추가 면제 혜택이 주어지는 보상 프로모션도 진행된답니다. 이 밖에도 SK매직몰에서는 다양한 혜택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진다고 하니 Monday, Tuesday, Wednesday 매일매일 아주 시간 날 때마다 둘러보시면 되는 거예요.
타이어픽이 마모지수 top3 타이어 제품을 최대 56% 할인 판매합니다. 금호타이어, 한국타이어, 넥센타이어를 비롯해 브리지스톤, 콘티넨탈, 피렐리, 굿이어까지 오래 탈 수 있는 브랜드별 top3 타이어가 최대 56%까지 할인된다고 하네요. 타이어픽 마니아 분들을 위한 또 하나의 희소식! 구매 후기를 작성하면 최대 8,000원의 혜택을 쏩니다. 혜택 하나, 30자 이상 텍스트 리뷰 작성 시 네이버페이 500포인트. 혜택 둘, 30자 이상 텍스트 리뷰에 실제 사진까지 첨부하면 네이버페이 2000포인트. 두 번째 혜택 조건에 만족하면서 타이어 리뷰, 엔진오일 리뷰, 매장 리뷰를 all clear하면 챙겨갈 수 있는 네이버페이 포인트가 최대 8000포인트라고요. 리뷰 잊지 말고 꼭 챙기기 약속! 수확의 계절 가을만큼이나 넉넉한 혜택으로 무장한 10월에 널 위해 준비했어요. 자, 앞으로 펼쳐질 더 강력한 혜택의 향연을 기대해주세요.